예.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우리나라는 간통죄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2015년 2월에 62년간 지켜왔던 간통죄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뭐 세계적인 추세니까 따라가야 된다. 또 어떤 사람은 개인의 기본권과 행복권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런 법은 없어져야 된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 법이 있으나 없으나 별로 실효성이 없으니까 폐지해야 된다. 뭐 그런 찬성론자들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 사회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이 간통죄는 있으나 없으나 하는 그런 법이 되고 말았습니다. 법이 있지만 실제로는 불륜이 더 많이 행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불륜의 심각성이 얼마나 무뎌졌는지 이 사회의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TV를 보면 불륜의 그 소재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또 마치 불륜을 사랑이라고 그렇게 아름답게 포장하고 미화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 공인이라고 할 수 있는 유명한 감독, 유명한 배우가 떳떳하게 불륜임을 밝힙니다. 이제 나는 저 사람을 사랑하니까 더 이상 당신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이혼해줘. 아주 당당하게 공개적으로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오늘 말씀은 어떻습니까? 이 간음이, 불륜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팽배한 이 사회 속에서 간음하지 말라. 이 말씀은 어찌 보면 참 고리타분하고 시대에 뒤떨어진 명령이고, 또 어찌 보면 나의 개인적인 기본권을 침해하고 나의 행복 추구권을 방해하는 그런 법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 법이 정말 그런 법일까요? 먼저 하나님이 왜 이 계명을 주셨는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하나님 왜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먼저 내 영혼을 지켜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간음이라는 것은요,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가정이 깨어지고 뭐 좀 개인적으로 좀 안 되고 그 정도 생각하지만 하나님 얼마나 이 간음이라는 죄를 무섭게 보느냐면요, 이 간음을 저지르면 영혼이 망한다라고 경고하십니다. 잠언 6장 33절, 여인과 간음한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 간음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서운 경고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불륜을 저지르면 그냥 가정이 깨어지는 것이 끝이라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그 영혼까지 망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린도전서 6장 18절 보면요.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간음이라는 죄는 다른 죄와는 성질이 다르다는 겁니다. 다른 죄는 몸 밖에 죄를 짓는 것이지만 이 죄는 직접적으로 내 몸에 죄를 짓는 무서운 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의 끔찍한 결과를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난 이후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여러분, 시편 51편에 보면요, 그 다윗의 고통이 잘 나타납니다. 11절에 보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 성령이 마음에 거하시는 그 기쁨을 잃어버리고 절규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나에게 구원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영혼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냐면요, 시편 6편 6절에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후회하고 후회하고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 왜 그 잠시 잠깐의 음욕을 참지 못했을까? 여러분, 간음은요, 불륜은 잠시 잠깐은 달콤한 기쁨을 줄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요, 끔찍한 불행을 안겨준다는 겁니다. 그 영혼까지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7계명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서 행복을 빼앗아가기 위함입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왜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결혼과 가정에 담긴 그 축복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이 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간음은 하나님이 세우신 결혼 관계를 깨뜨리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기초인 가정을 무너뜨리는 무서운 죄입니다. 마태복음 19장 6절에 보면요, 재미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여러분, 결혼은 남자가 만나서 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결혼합니까? 어떤 사람은 중매로 결혼하고 어떤 사람은 연애로 결혼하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결혼합니다. 근데 성경은 딱 한마디로 요약해요. 뭐라고 요약합니까?
모든 결혼은 대상자는 누가 짝지어 주셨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그 결혼 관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혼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도하신 신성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귀하게 여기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히브리 13장 4절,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만약 그 결혼을 깨뜨리는 음행, 간음을 저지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무섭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륜을 통해서 결혼의 그 관계가 깨어지고 불륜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 무섭도록 경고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7계명에는 하나님이 우리가 결혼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고 가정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먼저 생각을 해야 합니다. 7계명은 마치 튼튼한 댐과 같아서 우리 영혼과 우리 가정과 우리 결혼관계를 지켜주는 그런 은혜의 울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계명을 정말 좀 시대에 뒤떨어진 계명이다. 우리하고는 안 맞다. 뭐 나는 지금 벌써 나이도 많은데 이 계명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계명이 우리 가정을 지키고, 여러분 가정이 지켜진다는 말이 뭐예요? 그 사회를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명이 정말 중요한 것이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이 계명을 또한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 7계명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뭡니까? 첫 번째는 유혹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 보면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 누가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구약에 있는 그 7계명을 새롭게 재해석하신 겁니다. 그 7계명을 오늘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10계명의 7계명 어떻습니까? 실제로 간음의 죄를 저질렀을 때에 7계명을 저지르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 뭡니까? 7계명의 그 죄를, 간음의 죄를 짓기 이전에 이미 마음에 음욕을 품는 것조차도 7계명을 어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 속에서 뭘 알 수 있습니까? 마음에 그 음욕을 제어하고 마음으로부터 그 유혹을 물리쳐야 된다는 것을 이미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은 마음의 음욕조차도 죄라고 말씀을 합니까? 왜냐하면요, 잠언 6장 27절 28절에 보니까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불이 지금 내 품에 있습니다. 불을 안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난 옷이 안 탈 거야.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불이 지금 내 품에 있으니까 당연히 옷은 타게 되는 거죠. 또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 어찌 그 발이 되지 않겠느냐. 마음에 이미 음욕을 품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간음으로 불륜으로 발전하게 되어지기 때문에 이미 마음에 음욕을 품은 것은 이 죄를 저지른 것과 같다라고 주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지켜야 이 7계명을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달리 여인의 유혹을 이겨낸 대표적인 인물이 구약에 나옵니다. 누굽니까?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은 그 여주인의 집요한 그 유혹을 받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계속 추파를 보내는 거죠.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창세기 39장 9절 10절에 보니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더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여기서 요셉이 어떻게 유혹을 이겼는지 알 수 있죠. 그 유혹을 받을 수 있는 환경 자체를 아예 처음부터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여인과 함께 있지 않도록 계속 노력했다는, 막 피해 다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 요셉이 유혹을 이겨낼 수 있던 이유가 뭡니까? 9절 보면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의 마음에 누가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시지. 지금 하나님 보고 계신데 어떻게 그 죄를 지을 수 있는가? 그런 마음이 들어진 겁니다. 죄의 유혹을 받는 순간에도 누굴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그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중국에 선교 여행을 가셨어요. 그런데 공안에 발각이 되어서 선교 여행이 이제 다 취소가 되었습니다. 근데 비행기를 타고 귀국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하루가 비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쇼핑을 갔는데 목사님 너무 피곤하니까 이제 발 마사지를 받기 위해서 그 업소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이상한 겁니다. 막 조명이 벌겋고 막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을 할 줄 아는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물어보니까 이곳이 대폐 영업업소라는 거예요. 갑자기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 순간 누가 생각났냐면 성도들의 얼굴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생각났어요. 아, 내가 이곳에 있으면 안 되지. 그리고 불이 나게 도망치듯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 우리 성도를 생각하면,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게 그 간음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유혹을 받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생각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우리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늘 깨어서 주의 말씀 또 기도 위에 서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예, 우리가 그 음란을 이겨내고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은 무엇과 무엇? 말씀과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 읽기 또 묵상하기 열심히 해야 되고요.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성적인 유혹이 얼마나 많은 시대인지 모릅니다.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시대가 흘러가면 흘수록 그 강도나 그 영향력이 더 점점 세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유혹받을 만한 환경을 먼저 피하십시다. 여러분, 유혹은요, 내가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고 피하는 것입니다. 한번 내가 유혹 이겨낼 수 있어, 한번 테스트 해보자. 그게 아니고요. 유혹은 멀찍이 피해야 합니다. 유혹받을 만한 환경을 미리 제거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이 7계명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의 순결을 지키라는 겁니다. 사랑할 대상만 사랑하라는 겁니다. 아내가 있다면 내 아내만, 남편이 있다면 내 아내, 내 남편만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누구를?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것이죠.
이런 부정적인 명령에는 항상 반대에 긍정적인 명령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간음하지 말라, 하지 말라의 반대 하라는 뭡니까? 하라는 내 남편만, 내 아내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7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그냥 불륜을 저지르는 것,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주어진 남편과 아내까지 사랑하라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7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 가정만 지키는 것입니까? 아니죠. 다른 사람의 가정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7계명은요, 이웃 사랑까지도 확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잠언 5장 18절 19절을 보시면요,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여러분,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아내는 나이가 얼마나 됐을까요? 적어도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지금은 젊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의 그 예쁜 외모, 젊었을 때의 그 매력 지금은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얼굴에 막 주름도 생기고 손도 쭈글쭈글해지고 이제는 볼품이 점점 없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뭐라고 명령합니까? 그 아내만을 즐거워하라. 그 아내만을 만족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사랑에 눈이 멀면 다 예쁘게 보이죠. 사랑의 불꽃이 튈 때는요, 정신이 없습니다. 모든 단점은 다 가려지고 장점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 어떻게 됩니까? 점점 장점은 안 보이고 단점이 보입니다. 예쁜 구석보다 못난 구석이 더 많아지는 것이죠. 근데 성경 뭐라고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하고 만족하라. 여전히 사랑하라는 것이죠. 여전히 젊었을 때의 그 사랑했던 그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뭘 얘기하는 것이죠? 감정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까? 아니, 감정적으로 그럴 수 없잖아요. 점점 그 옛날 모습이 아니고 그 옛날 그 뜨거웠던 사랑의 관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뭘 의미하는 거죠? 감정적으로 눈에 보이는 걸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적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뭡니까? 감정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의지적으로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런 감정을 하는 사랑은요, 유효기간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결혼하고 한 1년 반, 뭐 혹은 3년 이내에 그 콩깍지가 다 벗겨져 가지고 이제는 감정은 다 사라지고 그냥 의무로 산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사랑은 뭐라고요? 사랑은 움직이는 것이다. 참 그럴싸하게 <laughs> 보이는 거예요. 문구인데요. 그러면서 불륜을 정당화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니까 내 감정이 가는 대로 해야 그것이 내 행복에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의 대상을 자꾸 옮겨 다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대상만. 젊었을 때에 주셨던 그 아내만 혹은 그 남편만 사랑하라. 이미 그 감정이 없어졌다 할지라도 의지적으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장 13, 그 고린도전서 13장은 자세히 보면요, 그 안에 감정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의지적으로, 의지적으로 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예쁘니까 사랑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쁘지 않아도 사랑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사랑하라는 것이죠. 먼저 사랑하면 예쁘게 보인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과 전혀 다른 가치관, 전혀 다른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이 한 말입니다. 사랑은 자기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욕망이다 그랬습니다. 왜 사람이 누군가를 자꾸 사랑하려고 할까? 그것은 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그런 욕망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요즘은 사람들에게 자꾸 실망하니까 누굴 찾습니까? 애완견을 찾습니다. 애완견이나 뭐 고양이는 나에게 실망을 안 주잖아요. 사람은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자꾸 상처가 생깁니다. 고슴도치처럼 자꾸 찔려요. 그러니까 가까이가 힘든 거죠. 그러나 동물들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애완견을 찾고 뭐 그런 고양이를 찾고 하는 겁니다. 자기 부족함, 뭔가 채우고 싶은 욕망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어거스틴은요, 이 사랑을 둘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는 사람을 향한 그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뭘 이야기하죠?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채움받기를 바라는 사랑이죠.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을 통해서 내가 만족을 누리기를 원하는 그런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요, 우리에게 실망을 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시편 23편 1절에 있는 것처럼 내게 전혀 부족함이 없는 분입니다. 우리를 충만히 채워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단점이 있고 예쁜 구석이 없고 못난 것이 못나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이 충분히 채워졌기 때문에, 더 이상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방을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세상을 향한 사랑이나 사람을 향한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 완벽합니까? 사람이 완전합니까? 여러분, 세상이 나의 부족함 다 채워줄 수 있습니까? 사람이 나의 부족함을 다 채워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내 마음에 100% 만족을 준 사람이 있던가요? 부모도, 내 자식도, 내 사랑하는 사람도, 그 누구도 내 마음을 100% 채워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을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으로부터 뭔가 채움받고자 하니까 뭐예요? 더 갈증은 깊어지는 겁니다. 채울 수 없는 것에서부터 자꾸 채움을 받으려고 하니까 오히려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화가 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향한 사랑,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은요, 때문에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에게 잘해주니까 사랑하고, 그 사람이 예쁘니까 사랑해주고, 뭔가 돈이 될 만하니까 사랑하고, 뭔가 자꾸 조건을 찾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요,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 내게 주신 영혼을 알고 귀하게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우리의 신랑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뜻이죠?
누구만 사랑하는 뜻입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만 사랑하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7계명은요, 우리가 육체적인 순결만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나아가서 영적인 순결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순결이 이루어져야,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 속에 들어가야 육체의 순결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신랑이 되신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 그 신혼생활을 한다고 한번 상상을 해 보십시오. 이분이 그런 간증을 합니다. 저는 신랑 되신 예수님과 깨볶으며 살아요. 무슨 말입니까? 신혼의 즐거움을 누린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신혼의 즐거움이 있으니까 뭐예요? 세상이 다 아름답게 보이는 거죠. 못난 남편도 말썽꾸러기 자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저 못난 남편, 저 부족한 아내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 남편, 그 아내만 보면 사랑할 구석이 없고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사람이 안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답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만 사랑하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이 가득 채워지면, 하나님으로 내 마음이 가득 채워지면, 그때부터는 그 남편이, 그 아내가 뭐 예뻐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많이 벌어와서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간증처럼 신랑 되신 예수님과 정말 신혼의 그 깨볶는 듯한 그런 기쁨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7계명의 말씀대로 내게 주어진 그 남편만, 아내만 사랑하고 더 확장해서 이웃까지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7계명에는 우리 영혼과 결혼과 가정을 지켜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겼습니다. 나아가서는 이 사회를 지켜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거하시고 우리 마음에 충만히 거하면, 여러분, 우리가 다른 데 눈 돌릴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다른 유혹에 빠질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미 만족하고 이미 기뻐하기 때문에 또 다른 만족, 또 다른 기쁨을 필요할, 그 요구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만 사랑할 때 내 남편, 내 아내로 만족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정 내 남편, 내 아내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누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점검해 보십시다. 그리고 육체의 순결과 함께 영혼의 순결을 잘 지켜서 하나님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